러시아에서 오셨어요?
와, 엄청 멋진 미니멀이죠? <gasps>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뭐라? 풍력 발전기도 있고 눈도 있고 나무도 있는 바로 그곳이구나. 야, 너네 진짜 귀여워 죽겠다. 나 옛날 주인 같지 않냐, 옷도? 내가 얘네 낳은 것 같지? 아, 예뻐, 어떡해. 울지 마, 임마. 안 돼, 안 돼. 다 따라와, 나를.
야, 너는 뭐라고?
날 다 따라와. 너네 죽겠다.
너무 추워, 빨리 와.
근데 얘들아, 너네 거기 가면 안 돼.
아니야.
어?
니 왜 이렇게 강아지들 몰고 댕기냐?
나 몰라, 강아지 날 좋아해.
여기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다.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장난 아니야.
이곳은 선착순으로 자리를 고를 수 있는 곳이에요. 저희는 이쪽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중간쯤 자리?
나 장녀자. 야, 야, 여기 너무 힐링되는 곳이야. 일로 와. 강아지 때문에 집중이 안 돼. 귀여워. 아, 빨간색이 아프던가?
지금 저기 와 있어.
너 왜 여기 있니?
오, 오.
저 혹시 러시아에서 오셨어요?
자, 저요? 아니요, 산적인데요. 전 평범한 산적 캠퍼인데요. 오. 으차. 아. 오. 그렇게 안 껴져. 으차.
있잖아.
응?
너 텐트 안 치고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애들 나한테 오잖아. 내가 엄마인 줄 아나 봐, 옷 때문에. 아이고, 이뻐. 야, 너 눈을 왜 먹어? 아유, 바보, 저. 야, 눈을 왜 먹어, 얘들아? 왜 먹고 있어, 눈을? 이거 눈을 왜 먹었어? 맛있었어? 눈이 맛있었어? 아야, 아파. 물지 마, 안 돼! 응? 와. 하! 됐슈. 됐슈. 야, 그게 뭐냐?
너무 짧은데?
그래. 왜 이렇게 작아?
망했어.
뭐가 망해?
이런 걸 기대한 건 아니었어.
왜요?
너무 좁아.
너무 작아?
알리에서 샀더니 약간 사기당한 느낌이야.
응. 왜? 사기 당한 게 아니라 간우야. 간우이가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산 거거든. 알지? 어? 나쁘지 않은데?
저쪽에다가 선반, 옷 입고 선반을 저쪽에다 놓자.
뭐지? 그래.
그러니까.
있잖아.
응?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laughs> 잠깐 쉬지.
있잖아.
아. 슝, 슝. 예쁘네, 이것도. 그치만 우리는?
여기에 국한되지 않지?
그 말투는 희한한 거 할 때 나오는 말투다. 우리가 호피를 입고 온 이유를 이제 다들 눈치를 채셨겠지. 우와, 분위기 산다. <laughs> 아닌가? 자. 와, 멋있다. 우리의 new table이지? 오늘 간우이가 다 하네. 근데 난 놀고 있는 건 아니야.
노는 거 아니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열심히 먹고 있잖아. 의자 갖고 와.
응.
자, 됐어? 좋았어. 오케이.
오, 아, 찌 쏠라고?
안 싸.
쏴봐.
내 남편한테 어떻게 했어?
달려서 못해?
독수리 저거 세워놔봐.
이거 뭐야?
<laughs> 가구팔 이호시다. 하하. 어떤 건지 모르겠네. 가자. 여기 너무 옆인데? 있죠? 괜찮을까? 세상에 난로용 라이터를 안 가져오다니. 내가 과연 이걸로 할 수 있을 것인지. 해보자. 됐어요. 성공. 완전 여기 산장이잖아. 취향.
됐어. 와! 여기에는 캠핑 필수템들이 올라가줘야지. 바로 이런 거. 약간 그다음에 캠핑 필수템 활까지. 사냥 나갈 때 꼭 필요하지? 아, 너 캠핑 왔는데 사냥 안 할 거야? 이렇게 연장. 자, 이렇게.
아니야, 니 뭐 했냐, 방금?
응?
니 뭐 했어?
뭘 뭐해? 사냥꾼 본능인 것이지. 이게 더 잘 어울리겠지?
우와.
여러분, 제가 위스키 광고를 받았습니다. 싱겁겠다. 레몬 주스. 조금만. 와, 이게 2만원대 위스키라서 완전 가성비도 좋고 굉장히 유명한 위스키거든요. 이렇게 토닉워터에 타먹어도 너무 맛있고 위스키 향도 풍부해요. 이거는 방금 하이볼 만든 거. 벤치마크와 이따 저녁에 먹을 버팔로트레이스. 술을 하도 먹다 먹다 광고까지 받아버렸슈. 아, 나는 원래 술 안주 없이 먹어도 맛있어.
왜요?
술이 맛있으니까.
아야, 니 뭐 하는 거야? 빨리빨리 짬 찍어야지.
있잖아, 나 광고 받았거든? 조용히 해.
그 짬 찍어놓고 해. 응?
이제 간판 놔줘야지.
오늘의 멋진 우리 집 소개합니다. 오늘은 미니멀인데 엄청 멋진 미니멀이죠? 새로 장만한 중고 테이블. <laughs> 자, 이렇게 뭔가 여기가 산장 같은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저희는 산적이고. 그래서 바닥에 깐 게 뭐냐면 이게 위장막이래요. <laughs> 그래서 바닥에 <laughs> 위장막 이렇게 깔아주고 난로 놔주고 호랑이 살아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3면 우레탄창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침대를 놔줬어요. 밖에 가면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져 있고요. 자, 이렇게 테이블 밑에는 동물 가죽 같은 카페트를 한 장 깔아줬어요. 진짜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우리 이런 컨셉은 처음 아니야?
이상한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지.
여기 산에 왔어.
<laughs> 그럼. 산에 와서 산장 컨셉을 한 거지. 여보, 사냥하러 가봅시다.
응? 밥 먹어야지.
그러니까 저녁밥 사냥하러 가봅시다.
저녁 식량을 구하러 가볼까? 우리 엊그저께는 멧돼지 한 마리 잡았잖아.
그럼 오늘은 저 매나 한 마리 잡아서 먹으세.
매? 그럼 잡으러 가보자.
가보자.
아, 배고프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너는 귀여워서 사냥 안 할 거야. 넌 귀여우니까 내가 키우마. 얘는 귀여우니 제가 키우겠습니다. 있잖아, 표정이 너무 야만스럽다. 알지? 여보, 오늘 내가 사냥에 성공했어. <laughs> 모든 재료를 다 깍둑 썰기 해줄게. 양파. 원래 양파도 깍둑 썰기 해야 되는데 알지? 나 양파 싫어하는 거.
맛있는 냄새가 나서 아까 강아지가 왔을까? 이야, 내가 어제 사냥해온 소고기야.
와, 근데 그 소고기를 그냥 국에다 넣고 끓이기 아깝다.
응.
여기다 몇 개 올릴래?
어? 여기 갑자기? 그냥 맛보기로 몇 개만 먹자. 이건 사실 안 익히고 먹어야 돼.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확실히 아니지. 응?
혹시 있잖아.
응.
이 바닥에 깔린 이 소가죽이 바로 그 소고기냐?
응. 맞았어.
우와.
내가 어제 사냥해서 깔아놓은 거야. 여러분 다 장난인 거 아시죠? 저희 그렇게 야만인 아닙니다.
우와.
너무 맛있어? 야!
와.
야, 이거 스프 만들 게 아니라 지금
아, 있잖아. <laughs>
올리브유. 와, 이거 완전 큐브 스테이크네.
그럼.
와, 입에서 녹는다. 아, 바빠. 와. 와우. 와, 소고기 느끼함이 싹 내려가. 이거 토마토 페이스트야. 빠다. 마늘. 고추. 조금. 이거 식초야. 살짝 넣어줄게. 진간장?
뭔가 재료들이 다 한식 재료인데?
아니야. 물 살짝 부어주겠습니다. 이제 푹 끓이면 돼.
내가 만든 스튜랑 그 옆에 보면 전보 닭다리, 그 옆에 보면 고급 위스키 버팔로트레이스, 그와 걸맞는 잔도 제가 사왔어요. 먹자!
먹자.
짠! 아, 향 너무 좋다. 먹어보자. 매콤하네?
음.
너무 맛있다.
어디? 이거 뭐야, 이거?
맛있지? 나 놀랬어.
우와.
맛있어가지고.
와. 이거 최고다. 아유. 이렇게 맛있는 걸 대체 누가 했냐? 누가 했어? 아, 누가 했어? 내가 했냐?
아니!
그러면 <laughs> 넌 아누?
니 마늘! 와. 아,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짠!
짠!
여러분, 이건 버번 위스키 3대장으로서 굉장히 유명한 술이에요. 근데 이건 옥수수 함유량이 굉장히 높아서 병은 강인한 이미지지만 속은 굉장히 부드러운 술이랍니다. 아, 니 산적 같다. 와우. 와우. 야, 니 고기남 같다, 고기남. 나도.
<laughs> 맛있냐? 야, 고기녀 같다, 고기녀. 그럼.
덤벼라, 아누가노. 지금 밤이 늦어서 조용히 할게요.
야, 너 이거 반칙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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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아침밥. 잘 자요. 그니까 완전 산장 같아, 산장. 자, 오이를 절여봅시다. 원래 굵은 소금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소금. 이게 삼투압 현상을 이용해서 오이의 수분을 빼주는 거랍니다. 내가 어제 발효시켜놨어. 짠! 일단은 여기에 계란을 발라주겠습니다. 노른자를 여기다 발라주라더라고. 어메 어메 어메. 이게 맞아? 이걸 이제 오븐에 넣어볼게요. 빵 냄새 맛있게 난다. 가자. 가자. 자, 끝. 마요네즈 듬뿍 많이, 엄청 많이, 많이 됐어.
빵 냄새가 미치도록 맛있게 나는데? 이거 엄마 빵 냄새 미쳤다. 우와, <gasps> 미쳤다. 와우. 와, 미쳤다. 비주얼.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간 봐보자. 말해 뭐해. 너무 맛있다. 빵을 한번. 우와. 야, 나 이거 그냥 하나 먹어볼래.
응. 아, 물 떨어진다.
너무 맛있지?
갖다 팔아도 되겠다.
그니까. 거기에 이거 한 입. 극락이지?
진짜 맛있다.
잘라, 갈라.
아, 완전 푸짐하겠네.
그럼. 이렇게 파는 곳이 없잖아. 진짜 맛있겠다. 짠. 야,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빵이 이렇게 맛있어?
아, 빵을 누가 이렇게 맛있게 했냐?
너무 맛있다.
여기는 파리바게뜨냐? 여기는 뚜레쥬르냐?
아니,
그럼 여기는 어디야?
파리 누케트. 내가?
<laughs> 아야, 아이고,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가? 너무 맛있다.
아야, 경치가 참 이쁘다.
응? 너무 멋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가보자.
진짜.
야, 니 어디 가냐?
강아지 보러. 몸을 뒤로 젖히면 아니야.
<laughs> 난 계단으로 가고 있어.
어?
<laughs> 밥.
이 새끼 챙겨야지.
안 돼! 물면 안 돼!
아, 그러면 안 돼.
<laughs>
그거 할 수도 있어.
예, 이 간지러워서.
지금 막 건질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비켜. 해피야. 해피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해피야. 아이고.
아, 귀여워. <laughs> 엄마한테 장난치는 거야? 얘는 뭐해? 자꾸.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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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